예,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대로 읽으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 올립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저희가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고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함께 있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예, 저희 데살로니가전서 1장 소문난 교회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절 말씀, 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바울 선교사님은 불과 3주밖에 데살로니가에서 머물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짧은 사역 기간이었는데요. 후임자 역시 제대로 세워놓을 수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주변 교회의 본이 될 정도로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그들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평가합니다. 저희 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예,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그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사도 바울이 쉬지 않고 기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먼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은 역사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자연스럽게 행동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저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래서 이제 이 살아있는 믿음, 그 믿음의 역사에 대해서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옮겨 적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라고 옮겨 적었고요. 현대인의 성경과 쉬운 성경은 이렇게 옮겨 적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행한 일이라고 옮겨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어떤 역사가 아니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놀라운 그 믿음의 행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이야기했었던 사도 바울도 그 구원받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그 할례나 무할례나 할례를 받든지 안 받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것은 구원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을 또 이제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옮겨 적었는데요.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옮겨 적었습니다. 예, 믿음이 사랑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 믿음이 사랑을 통해서 증거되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뭐 율법을 지키고 뭐 할례를 하고 포경수술, 지금으로 치면 포경수술이겠죠. 뭐 포경수술을 하고 유대인들이 그렇게 지키는 음식법, 저희들이 좋아하는 뭐 돼지 삼겹살도 못 먹고 돼지 수육도 못 먹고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믿음은 사랑으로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사랑은 또한 수고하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수고로서 또한 드러나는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의 열매는 행복 이전의 수고입니다. 결혼하여 자녀를 낳고 양육한다는 건 수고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에 대한 증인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노쇠하신 부모님을 돌보는 일 역시 힘든 일입니다.
제가 이제 저희 외할머니께서 뇌에 이제 혈관에 문제가 생기셔가지고 이제 쓰러지셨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년 정도 누워 계시다가 돌아가셨었는데, 이제 간병인이 오긴 오더라도 또 이제 간병인이 바뀔 때가 있고 또 간병인이 사정이 생기고 또 이제 뭐 간병인이 없을 그런 경우에는 저희 어머니나 이제 삼촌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돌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걸 보면서 와, 참 건강하게 무병장수하는 게 참 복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을 모시면서 정말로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는구나, 그것들을 보게 됩니다. 피곤하지 않은 사랑, 희생하지 않는 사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도 그것은 불가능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셔가지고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행함이 따른다는 걸 강조하는 야고보서 역시도 그 문맥은 사랑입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 16절 말씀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형제나 자매가 당장 입을 옷이 없고 끼니를 때울 양식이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 누가 평안히 가십시오. 몸을 따뜻하게 하십시오. 배불리 먹으십시오 하고 실제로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다면 그런 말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살아있는 믿음은 살아있는 행동을 드러내게 되는데요. 그 살아있는 행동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볼 때 도와주고 사랑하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소망은 인내하는 소망이었습니다. 소망의 열매는 소원 성취 이전의 인내입니다. 소망한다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정말 라면 끓여 먹듯이 아니면 컵라면 물 붓듯이 그렇게 즉시 소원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걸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소망의 열매는 먼저 저희들로 하여금 인내하고 견딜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고난을 견뎌냈습니다. 자신들이 당하는 핍박과 박해의 끝에 마주할 예수님의 위로와 의로운 심판을 간절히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 데살로니가 전서를 넘어서 데살로니가 후서에까지 사도 바울은 올바른 종말론을 가르치며 어떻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려야 할지 교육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독교의 최고 덕목 세 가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세 가지는 각기 행함과 인내와 수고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다른 성도들의 본이 되어지고 이 주변 지역에, 인천 지역에 소문이 나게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저희의 믿음에 역사가 일어나고 저희들의 사랑에 수고가 따르고 저희들의 소망에 인내라고 하는 열매가 있을 때 그런 일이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하나님을 믿으면 순종하게 됩니다. 순종만이 답입니다. 아직 연약한 믿음은 그 순종하는 깊이와 넓이가 그리고 그 높이가 아직은 많이 또 이렇게 성숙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께서 신앙의 연륜이 더해져가고 1년, 2년, 또 3년, 10년 또 임직도 받으시고 권사님이 되어셨는데 내가 처음 신앙생활 할 때와 지금의 모습이 만약에 정말로 거의 뭐 다를 게 없다면은 그 순종이 더 깊어지지 않았다라면은 내가 정말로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 동생이 그 가족 단톡방에다가 어떤 그 목사님의 간증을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이제 가족들이 다 함께 보고 은혜를 누렸는데요. 그 목사님께서 목사가 되시기 전에 미국에서 수학 박사 학위를 받으시면서 겪었던 일입니다. 예. 국비 장학생으로 선발되어서 이제 우리나라에 있을 때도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교에서 그 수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학교의 수학과 교수님이 자기 아버지셨어요. 그래서 자기도 우리 아빠처럼 나도 수학과를 나와서 교수님이 되고 싶다라는 그 비전을 갖고 꿈을 갖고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또 이제 수학과를 나와서 미국에 있는 또 좋은 아주 그 명문 중에 명문 그 가서 이제 가서 수학 박사학위를 받으러 간 거죠. 근데 이제 국비 장학생으로 선발되어서 나라로부터 생활비와 학비를 지원받은 지 6년 차 되던 해에 그 마지막 해 이제 논문이 패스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던 바로 그때 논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결국 이제 논문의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만약에 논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더라면은 정말 큰 문제였겠죠. 교수님께 기쁜 마음으로 교수님, 저 이제 문제점을 해결했습니다. 저 이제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이제 보고했고요. 담당 교수님도 자신의 그 제자에게 축하한다. 너 이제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겠구나 하면서 이제 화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밤새 이제 수학 문제를 풀고 이제 해결한 다음에 그걸 이제 교수님께 알려드리고 이제 잠깐 이제 잠이 들었던 건데요. 깬 다음에 다시 그 문제를 풀어봤는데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었더라고 합니다. 자신의 그 스승님도 착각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걸 교수님께 이야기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엄청나게 고민이 되더랍니다. 예. 자신이 뭐 대학교도 뭐 수학과를 나오고 수학 박사가 되기 위해서, 수학 교수님이 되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 길을 달려왔는데 내가 이거를 만약에 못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무엇을 해야 되나? 날 믿고 따라와준 우리 가족들은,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 어린 자녀들을 내가 어떻게 또 양육할 수 있을 것인가? 그 온갖 걱정과 고민들이 떠오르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마침 그 요한계시록에 흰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은 흰옷을 입었다라고 이제 성경에서 이야기를 할까? 그것을 묵상을 하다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사랑하는 백성들, 당신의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무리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거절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걸 깨닫고는요, 교수님한테, 교수님, 제가 이제 논문의 문제를 해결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짐을 싸서 가족들과 한국에 돌아갈 일만 남은 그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교수님을 만나고 차를 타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서 정말로 펑펑펑 눈물이 나더랍니다. 예, 정말로 그렇게 서럽게 막 울면서 막 오는데 자신이 평생 경험했었던 하나님의 임재보다 가장 깊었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나와 가까이 계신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차 안에서 부흥회를 하면서 막 찬양을 부르면서 막 자기 나름대로 너무나도 놀라운 은혜를 받으면서 집에 와서는 그 지친 마음에 이제 잠이 들었는데요. 꿈에서 그 수학 문제를 자기가 풀고 있더랍니다. 예, 자신이 풀지 못했었던 그 수학 문제를 풀고 있더랍니다. 그 아침에 깬 다음에 보통 이제 꿈은 현실의 반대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 복권 당첨된 꿈 꾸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신이 막 이렇게 바라고 소망하던 것들을 현실에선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간혹 꿈에서 꿀 때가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자신이 꿈에서 풀었었던 그 방식 그대로 문제가 풀어지더랍니다. 그래서 논문이 해결이 되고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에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말고도 사실은 간증이 많이 있습니다. 이 교수님이 하셨던 그 간증 내용 중에 일부분만을 말씀드린 건데요. 이게 이제 새롭게 하소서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니엘 기도회에도 똑같은 내용의 간증을 그 목사님께서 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거룩하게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이 답입니다. 순종만이 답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제 제가 내일 2장 말씀을 또한 보시겠지만 사도 바울이 전했었던 그 성령 충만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 저 목사님의 어떤 성경적인 견해야. 이 목사님은 다른 목사님보다 어떤 순종을 조금 강조하네. 이분은 어떤 그 속한 교단이 어떤 교단이다 보니까 이 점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하는 것 같네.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들은 받아들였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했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삶의 모든 자리에서 아, 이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 어떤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셔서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평소에 이제 새벽 기도도 하시고 또 이제 말씀도 읽으면서 묵상도 하시잖아요. 그럴 때 아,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니까 내가 순종해야 되겠다 하면서 결단할 수 있는 내용들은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장 손해보는 것 같더라도, 당장 어려운 일 당하는 것 같더라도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서 겪는 그 고난은 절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간증거리가 되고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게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 예수를 위한 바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어떤 목사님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크게 이제 목회 사역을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목회 사역을 하시다가 정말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은 그 사역을 내려놓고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이제 흑백 갈등이 너무나도 심한 곳입니다. 예, 흑인과 백인의 갈등이 너무나도 심해요. 그래서 막 끔찍한 방법으로 뭐 살해도 일어나고요. 예, 무서운 곳입니다. 근데 거기서 나무 십자가를 네가 등에 메고 또한 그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다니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을 떠나게 되죠. 그 목사님께서, 그래서 이 책 제목이 예수를 위한 바보입니다. 정말로 바보같이 순종했다고 해가지고, 예, 그 십자가를 메고 그 성도들의 이제 발을 씻겨줄 수 있는 세숫대야를 갖고 가가지고 이제 한 명 한 명 이제 발을 씻겨드리고 기도를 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예, 소문이 나가지고 그 십자가를 맨 그 성자가 성도들의 이제 발을 씻겨준다 해가지고 막 아픈 사람들이 기도도 받으러 오고 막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또 마음에 감동을 주시더래요. 감동을 주셔가지고 기도해라. 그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줘라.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기도해 줬더랍니다. 빨리 <laughs> 빨리 끝내겠습니다. 자꾸 이러면 더 길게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예, 실제로 책의 내용입니다. 예수를 위한 바보라고 한 책 검색하시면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책인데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 발을 씻겨주는데 병이 나았게요, 안 나았게요? 예, 안 낫더랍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 나라에서 이렇게 유명해졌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만약에 대형교회 목사님께서 자신의 사역을 다 내려놓고 일부러 그 분쟁 지역에 가셔가지고 성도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나무 십자가를 메고 걸어다니시면서 그런다면 얼마나 그 막 이슈를 받겠어요, 그죠? 그죠? 스포트라이트를 받겠습니까? 근데 이제 병이 안 낫더래요. 라고 자기가 너무너무 창피해가지고 <laughs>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하면서 막 그러고 있었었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기도해 주라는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 줬다 합니다. 기도해 주는데 어느 순간부터 기도하는 족족 병이 낫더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게 너무나도 유명해지고 결국 책까지 나왔습니다. 믿음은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기 전에 저희들의 순종이 먼저 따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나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순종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 소망, 사랑이 있었는데 그들의 믿음은 역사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사랑은 수고하는 사랑이었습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그들의 지갑을 열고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섬김을 통하여서 수고스럽게 실천되어지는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소망은 인내하는 소망이었습니다. 온갖 어려움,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그들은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심겨진 자리에서 저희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그 신앙생활이 소문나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돌이키며 저희들이 전한 복음이 인천 지역을 넘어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쟁쟁하고 울릴 수 있는 그 비결은 저희들의 신앙생활에 또한 있는 줄 압니다. 저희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아름다운 신앙생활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